주식으로 모두가 세력되는 그날까지. 안녕하세요, 주모세입니다. 오늘은 동일스틸럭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1303원이고요. 0.62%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2026년 1월 22일 오전 11시 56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동일스틸럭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추가로 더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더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릴 거고요. 막 흔들 거예요. 이거를 이해를 못하는 개미들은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010-3040-2452 일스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가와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겠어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겁니다. 거기에 뭐 10% 20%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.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순차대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010-3040-2452 일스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순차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스가 수혜를 본다. 동일스틸럭스. 마스가 요거 지금 모멘텀 끝났어요? 안 끝났죠? 지금 뭐 조선 관련해 가지고는 빅사이클 계속 돌고 있고, 요거는 오래 가는 사이클이잖아요. 뭐 배를 뚝딱 해가지고 뭐 3개월 만에 만들고 뭐 반도체 공정처럼 뭐 하루에만 몇백만 개 생산하고 막 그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모멘텀이 당장 사라질 게 아니다 라고 딱 알고 가셔야 됩니다. 그런 모멘텀 살아있는 상황에서 지금은 고부가가치 UAM 시장 전격 진출해가지고 항공산업을 진입한다 이거예요. 그러면은 간단하게 돈을 더 벌겠죠? 그럼 가야 되는데 얘는 왜 안 가지? 이상하잖아요. 소형주다 보니까 물량으로 지금 누르고 있습니다. 빠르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. 010-3040-2452 일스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. 오늘 2026년 1월 20일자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주 종목입니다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막 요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만 같아요. 자, 그러면 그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나라 주식, 아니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. 바로 발행 주식수. 발행 주식수 들어보셨죠? 한계라는 게 있어요. 한계라는 게 딱 정해진 숫자까지만 발행을 하고 그게 한계라는 게 있어요. 그러면은 세력들이 매집을 야금야금 해놔요. 야금야금 해놓으면 시중에 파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품귀 현상이 나올 테고 호가창이 매우 얇아질 겁니다. 그때 기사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? 호가창이 얇아져. 그 상황에서 기사 나오면 빵 터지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급등을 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선물로 심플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010-3040-2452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. 그러면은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깔끔하게 심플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정확하게 요거는 2월 25일 수요일까지 준비하시고 대응하시면 돼요. 시간이 아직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시점도 있을 테니까 여기서 잘 매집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제가 굳이 이 날짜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기사가 나가는 날짜이기 때문이에요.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면은 이 종목을 밀어올릴 기사가 누구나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 대박이다 할 수 있을 정도의 S급 기사이기 때문입니다. 기사에도 뭐 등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. S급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기사 나오면은 상한가는 무조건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는 상한가 가는 거 보고 기다리다가, 자, 상한가를 가요. 그러면은 다음날 기다리다가 2연상 가는지 보고, 2연상 간다라고 하면 또 다음날 보고 3연상 가는지 보고 4연상 가는지 보고 이렇게 하다가 상한가 안 간 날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죠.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깔끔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급등주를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? 정보가 없을 뿐더러 재무 상태도 엉망인 종목 잘못 들어가면 물려가지고 내 소중한 자산 없어지기 때문이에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무 상태도 완벽하고 PER 아시죠? PER이 1.8이에요. PER 1.8이고 PBR 0.8입니다. 자본, 뭐 재무 상태 완벽하게 좋습니다. 지금 당장 보시면은 대서양 무역전쟁 날라고 하고 있고 트럼프가 뭐 그린란드를 침공하네 마네 하는 상황에서 코스피 12일 연속으로 그냥 올라가기만 했어요. 올라가기만 하는 주식은 절대로 없다라고 말씀드렸죠. 이렇게 흔들리면서 갈 건데 전체적인 장세가 흔들리면은 분명히 틈이 나올 거고 그때 잘 잡아놓으면은 요런 미친 짓거리 하는 거 끝날 때쯤에 재미를 볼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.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010-3040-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깔끔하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